고양이들이 왜 여기 우리 집 앞에서 다 자고 있어?
고양이다! 나 이 문 열고 진짜 보고 싶은데.
이 문을 열면 벌레가 들어올 것 같아, 수호야.
아니.
와, 날씨 진짜 좋다.
그 녀석들은 내가 잡아줄 거다.
수호야, 고양이가 저 아래도 또 있네?
응? 맞네. 아니면 저기 나가볼까? 아빠, 나도 일 도와줄게.
고양이들이. 야, 찌찌 먹는 것도 아닌데 다 저렇게 누워있네. 엄마를 베고 누워있네. 수호처럼. 그치?
저 기내가 엄마야?
응, 제일 큰 애가 엄마인가 봐. 양이 진짜 많다. 몇 마리야, 수호야?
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나 있어. 저기 밑에도.
응, 진짜 많네.
아빠, 나도 도와줄게. 나도 도와줄게.